정말 멋지다. 믿을 수 없는 캐릭터. CG도 저렇게는 안 나올 것 같다. 이시영의 대단한 노력에 박수와 존경을 보낸다. 최근 Netflix에서 방영된 스위트홈에 출연하여 압도적인 카리스마와 존재감을 나타낸 이시영에 대한 스토리입니다. 이시영은 1982년 4월 17일생으로 충청북도 괴산 시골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본명은 이은래였으나 이시영으로 개명하였습니다. 이후 서울로 이사와 학창시절을 보냈으며 동덕여자대학교를 졸업하였습니다. 이시영은 2013년 무릎팍도사에 출연하여 어린 시절 뱀과 개구리, 메뚜기를 잡아먹으며 어린 시절을 보냈다고 고백했으며 뱀 가죽 벗기는 법, 개구리 잡는 노하우 등을 공개해 스튜디오를 초토화시키기도 했습니다. 이시영은 2008년 도시괴담 데자뷰 시즌3로 데뷔했습니다. 2009년 우리 결혼했어요에서 전진의 파트너로 나오면서 인지도를 쌓았으며 이후 서로에게 호감을 느껴 실제 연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둘은 6개월 만에 헤어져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후 영화 위험한 상견례, 남자 사용 설명서, 신의 한수, 언니 등의 다양한 영화에 출연하였습니다. 드라마로는 꽃보다 남자, 포세이돈, 사생결단 로맨스, 왜 그래 풍상씨 등 많은 드라마에 출연하였습니다. 그리고 2020년 Netflix에서 방영한 스위트홈에서 주연을 맡았습니다. 특전사 출신의 소방관 역할로 인간들이 괴물로 변해서 지옥도가 된 세상을 돌파하는 강력한 여성 히어로 역을 맡았습니다. 이시영의 엄청난 등근육이 CG 같다는 반응이 많았지만 이시영의 오랜 팬이라면 이 장면이 놀랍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시영은 국가대표 복싱 선수로 활약했던 전적이 있고 체지방이 9%의 몸을 가지고 있는 운동 매니아입니다. 2010년 복싱을 주제로 하는 드라마에 캐스팅되면서 복싱을 처음 접하게 됩니다. 이를 계기로 2010년 KBI 전국 생활체육 복싱대회 우승 이후 결국 2013년 국가대표 타이틀도 얻어내게 됩니다. 하지만 습관성 어깨탈구로 2015년 선수 생활을 마감하게 됩니다. 이시영은 생존 예능 나는 살아있다에서 엄청난 피지컬과 정신력으로 특전사 중사 출신 박은하 교관의 총애를 받기도 하였습니다. 이시영은 2017년 사업가 조승현 씨와 결혼 후 2018년 1월 득남 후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시영의 스토리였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